SG골프와 함께하는 FUNFUN한매치 시즌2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못 치죠 오늘?
준비가 돼 있는 선수예요.
그럼 시즌 3 합니까 혹시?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재미지게!
근데 광섭이가 하체가 좋아.
몇 개야? 너 몇 개야?
이광섭 선수가 나왔던 라이브 레슨이라든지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예전에.
얼굴 보셨다고요?
얼굴 빨개졌어.
둘이 만난 지 10년 만에 만났다고 하더라고. 와, 잘 친다.
히든 미션이 있었습니다.
뭐야?
숨겨진 미션이 있습니다.
SG골프와 함께하는 FUNFUN한매치 시즌2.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이제 두 번째 경기 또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경기와는 다르게 이제 또 새로운 얼굴들이 합류가 됐죠?
네, 맞습니다. 이광섭 선수와 황아름 선수, 그리고 박소현 프로, 그리고 장기영 선수까지 합류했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예.
아하.
반갑습니다. 예.
아하.
아, 벌써.
이겼다!
<laughs> 아, 역시.
박소현 내 편!
네, 멤버부터 지금 벌써 기대가 되는데 사실 이 재밌는 구도가 우리 장기영 선수와 이광섭 선수는 시즌 1 함께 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같은 팀원으로서 에이스 팀으로 나왔었죠.
네. 그렇죠. 당시 뭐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본인들이 자칭 주장을 했었는데
네. 네.
네.
이광섭 선수에게 먼저 묻겠습니다.
네네.
자, 시즌 2 이번엔 좀 어떨 것 같으세요?
시즌 1 때 제가 장기영 씨하고 같이 좀 뭔가 재미를 주고자 많이 노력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력에 있어서 조금 다른 팀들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좀 보여드렸는데 시즌 2에는 저희가 재미보다는 실력으로 한번 겨뤄볼까 합니다.
네.
왜냐면 시즌 1 때 많이 웃겨놨는데 주위에서 재밌다 그랬어요, 다들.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어디 섭외 온 데 있어? 없잖아. <laughs> 굳이 큰 웃음 드릴 필요가 없어요.
아, 근데 그때 재밌게 하셨기 때문에 시즌 2에 섭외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럼 시즌 3 합니까 혹시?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또 재미지게
아, 예.
S 골프 화이팅! 아, 또 가야죠.
아, 화이팅
예, 그렇다면
아,
좋습니다.
재미지게.
예.
예.
자, 네, 역시 우리 <laughs> 이광섭 선수, 네, 텐션 높습니다.
되게 좋아요. <laughs> 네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받아서 우리 장기영 선수는 이번 시즌 좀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사실 시즌 1 때 이제 에이스로 애가 있어가지고 둘 다
예.
네.
유부남으로서 어떤 같은 동병상련의 어떤 같은 팀이었는데 그 이제 사실은 뭐 쟤는 아니니까 지금은 이제 다 적이 됐잖아요.
맞습니다.
쟤 다른 애니까 이제 다른 어떤 각자 가정에서 이렇게 충실하는 걸로 해가지고
예.
아, 충실하는 걸로.
시즌 2 때는 아마 빨간색의 기운이 좋지 않을까.
어허, 레드 컬러의 기운이 어떨지.
아, 알겠습니다. 확실히 지금 시청자분들도 보이시겠지만 중앙에 우리 또 아름다운 여성 두 분이, 한 분은 병아리, 그리고 한 분은 마치 케찹처럼 저렇게 <laughs> 앉아 계시는데
네. 아, 케첩. 네네. 머스터드 케첩이죠.
왜 음식이에요,
비교가 되게 고급스럽다.
네,
비교가?
알겠습니다.
머스터드 케첩.
머스타드와 케첩 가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머스터드 케첩.
머스타드와 케찹. 아, 어쨌든 확실히 시즌 1과는 다르게 분위기가 너무 화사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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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예.
카메라가 뭐 화사해지죠, 아무래도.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두 분은 또 새로운 얼굴이시니까 시청자분들에게 먼저 좀 짧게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황아름 선수부터.
네.
네, 안녕하세요. 황아름 프로입니다. FUNFUN한매치 출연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열심히 할게요.
아, 귀엽다,
네, 환영합니다. 예.
와하!
예쁘다, 지적이다.
아하!
아, 예.
예, 예.
쓰리 콤보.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또 박소현 프로도 질 수 없겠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 리액션 준비하셨죠?
네, 해놨어요.
아, 그러면 네.
<laughs>
저희
이야!
야.
이야!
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박소현입니다. 제가 SG골프와 함께하는 뻔뻔한 매치에 출연하게 됐는데요. 제가 두 분과 함께, 프로님과 함께 한번 열심히 저희 팀이 우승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야!
네, 환영합니다.
이쁘다, 섹시하다, 깜찍하다.
말 잘한다.
마지막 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마이크 높다.
톤이 좋은데요?
그것도 아닌 것 같아.
네.
네.
아, 확실히 우리 양 옆에 우리 선수들이 굉장히 역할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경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 또 팀 소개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먼저 이광섭 선수, 팀명 좀 정하셨죠?
네. 네, 저희는 조금 재미보다는 뭔가 어떤 저희의 목표와
네.
아하.
좀 그 저의 이름을 앞글자를 좀 따서 네, 황씨, 이씨 정상에서 승리를 외치겠다.
아.
황희정승 가겠습니다.
아, 멋있는데요.
아, 존음이네요.
황희정승.
맞습니다.
아.
황희정승 팀.
네. 자, 그럼 우리 또 장기영 팀, 팀명 한번 소개해 주시죠.
아, 저희 팀명이 뭐였죠? 아, 박스오피스.
시작부터.
방금 짜가지고,
네. <laughs>
저희도 연락은 하는데
예.
아하.
팀명을 방금 짰어요.
방금.
박스오피스라고.
네?
네, 박스오피스라고.
박소 오피스.
박소현 프로이기 때문에
네.
아,
그 영화 할 때 박스 오피스 한다 그러죠?
네네.
네.
박스 오피스.
박스 오피스.
네.
예.
박스 오피스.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그러면은 그 장기영님은 연관이 없나요?
아예 그냥 지운 거죠?
아, 그러니까 박소현 프로 위주로 가겠다.
여기가 주인공이고
아니, 박소현은 제 위주고
아,
전 조연.
플레이는 이제 위주.
서포터.
메인.
네.
네.
아, 주연 조연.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박스 오피스.
자, 그러면 예, 황희 정승과 박소 오피스 팀의 오늘 또 두 번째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팀과 오피스 팀. 네.
두 번째 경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어떤 코스에서 진행이 되죠?
네, 코스명은 청라 베어즈베스트 CC라고 합니다.
네.
인천.
네, 저희 집 코앞에 있는 거고요.
가봤어.
아, 그렇죠.
여기 코스가 또 KLPGA 롯데 챔피언십이라는 메이저 코스가 열리는 코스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우리 신상희 프로가 느꼈을 때는 좀 난이도로 봤을 때는 어떤 것 같으세요?
네네. 네네. 1경기와 비교했을 때 1경기에서는 산악 코스이고 2경기 베어즈베스트는 약간 좀 링스 코스 같은 느낌, 물이 있고 평탄한 코스.
그렇죠. 링크스 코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와, 좋다.
오, 느낌 좋아요.
들어가나요?
야, 이건!
와!
잘했어.
잘 쳤어, 잘 쳤어.
아주 좋은데요?
와, 역시 골프 PBA 아들.
아들.
자, 짧아요. 자, 알아두세요.
와.
자,
좋아요.
아, 크다.
크지 않아야 되는데요.
아, 근데 좀 커 보이죠?
멈춰야 되는데요. 멈춰야죠.
까불면 안 돼요.
<laughs>
와!
자, 잘 맞긴
뷰리, 어?
오.
좋아요.
했는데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방향성이
예.
방향이. 근데 거리감 좋은데?
괜찮은데요. 좋을 것 같아요. 네.
와!
와, 3m.
오, 남은 거리 8.86.
자, 8.66, 8.86 맞습니까?
초면이니까 한손발이구나.
네, 86.
네, 86.
나이스!
자, 도로 걸려야 되는데요.
아, 좀 짧게.
아, 살짝 펴지네요.
아하.
짧을 듯 싶어요.
거리 아주 좋았거든요.
이렇게 되면
맞습니다.
자,
황아름 프로의 승리입니다.
네, 황희정승팀
예.
멀리건.
언제든 사용할 수 있는 조커 멀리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획득합니다.
네. 자, 이 첫 번째 홀인데 이
야,
네.
홀은 좀 어떤 공략 포인트가 있을까요, 신상희 프로?
네, 오른쪽으로 휘기 때문에 살짝 오른쪽으로 쳐놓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아우, 안 돼.
그렇군요.
네네, 파5 홀이네요. 첫 홀부터.
네, 처음부터 만만치 않아요.
만만치 않습니다.
예.
Two on이 가능하겠네요.
제가 좀 티샷이 약해서 자, 쳐도 될까요?
이광섭 선수의 티샷입니다.
네.
와, 뭐야?
오.
와!
자, 시간차 공격.
자, 좋은데요.
<laughs> 자, 필요 없겠는데요?
과연 102.
러프에 떨어지지만,
남아 있습니다.
아.
와.
편하게 치세요.
멀리건 찬스 아직
와.
예, 아직 살아 있습니다.
살아있습니다.
예.
네.
네.
거의 230m가 나갔던.
맞습니다.
아, 우리 황 프로는 많이 놀랐을 거예요.
아,
제가 그랬거든요, 분명히. 방송 들어가면 잘 칠 것이다.
오.
저는 이렇게 집중을 받아야 됩니다. 집중 이렇게 받아야, 예.
아, 역시 PBA 아들입니다, 아들.
알겠습니다. 네.
든든했죠?
아, 든든하죠. 있고 없고가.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장스타가 좀 긴장을 할 것 같은데 한번 장기영 프로의 티샷도 지켜보겠습니다.
네, 장스타. 네, 좋습니다.
파5인가요?
네.
맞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누구랑 대화를 하시는 거예요?
장기영 선수의 티샷.
어떤 구질로 쳐드리면 되나요?
스트레이트.
오케이.
아, 부드럽다.
전기 날아가는데요.
네,
어?
자,
살짝 왼쪽인데요.
공아, 너 어디 가니? 예,
잠시만요.
왜요?
예, 아가.
전기 나오면 안 좋아요?
그만.
아하.
자, 나쁘지
아.
아, 네.
않네요.
오케이.
자, 벙커로.
다행이네요. 이거는
미숫가루 좋아하세요?
미스카로, <laughs> 네네.
밀가루 싫어요. 떡국수 싫어하는데.
네, 그래요?
<laughs>
아니, 골프가 시즌 1 때보다
네.
네네.
굉장히 뭔가 그래픽이 굉장히 다채로워지고
맞아요.
와.
뭔가 되게 좀 고급져졌네요.
네, 이번 대대적으로, 네.
이펙트도 달라졌고 많이 바뀌었습니다.
오, 맞아요, 맞아요.
일단 넘어왔어요.
오, 나이스.
와. 나 뒤로 가는 줄 알았어.
완벽히 넘어왔네요.
넘어왔습니다.
우와!
예.
그리고
야, 그만 가!
와.
아, 와! 야, 그만 가!
나이스 샷.
아니, 저는 너무 리얼해서 턱을 맞고 공이 나한테
지켜봐야겠지만, 어우.
와, 근데 이거 진짜 리얼하다.
날라오는 줄 알았어. 아니, 공이 나한테 날라오는 줄 알고
나도 뒤로 날라오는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근데 귀엽지 않았나요?
와.
야, 그만 가! 이러니까 딱 그만 갔잖아요.
그러니까요. 넘어왔네요.
우와!
예.
그리고
야, 그만 가! 예. 야, 그만 가!
아, 와!
나이스 샷.
아니, 저는 너무 리얼해서.
지켜봐야겠지만,
사실 이 첫 번째 홀을 어떤 팀이 가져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했잖아요.
기선제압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앞선 경기도 그랬었고.
맞습니다.
네.
황아름 선수입니다.
세컨 샷.
일단 별이에요.
이를 악물고 쳤어요.
별은 좋은 것 같아요. 별과 하늘은.
와!
자, 넘어가나요?
하늘과 별은 좋습니다.
벙커 넘어가나요?
네.
아! 하트였습니다. 별이 아니었습니다.
약간 치셨어요?
네, 하트였고요. 벙커에
네.
하트.
그대로 빠졌습니다.
아, 뭐 괜찮습니다.
네, 이어서 장기영 선수.
3m.
장기영
네,
네.
약간
괜찮아요.
선수의 세 번째 샷
뒷땅 쳤어요.
괜찮습니다.
되겠습니다.
묻혀가지고.
괜찮습니다.
응.
빵카가 좀 센 것 같아.
맞아요.
저희가 지금 적응하는 기간이 필요하니까.
그렇죠.
예.
약 114m 거리의 세 번째 샷 되겠습니다.
공 나온다.
전기.
공이 나한테 온 것 같아.
전기 나왔습니다. 전기.
전기가.
전기공이
전기가 와! 나이스!
나이스 장기영.
아, 전기가 좋은 거네,
아, 우리 팀
미스터
전기가.
잘한다.
장.
아, 멋있다.
아니, 공이 나한테 오는 줄 알았어.
전기, 별, 하트.
<laughs> 아, 네네.
네.
근데
전기, 별,
아직
이 공이
하트.
불만 안 나왔네요.
나한테
네,
불만.
네.
이게 확실히 관전 포인트가 좀 달라지네요, 팀마다.
네.
묻혔길래 할까 말까 하다가.
안 되시네요.
옷만 대라.
별이에요?
네, 올라갑니까?
아.
자, 그만.
나 빼.
아하.
러프. 네.
괜찮아요.
살짝 탑볼.
Not bad.
예.
네, 무난하게 오네요, 두 팀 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황아름 선수 나와주시죠.
네, 황아름 선수의 네 번째
네.
자, 어프로치 잘해볼게요.
샷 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늘 컨셉이 거의 레모나 씨네요.
네, 자, 많은 것들이 있죠.
오, 야간 골프에서.
병아리, 레모나, 머스터드, 뭐 노른자.
굉장히 노랗죠? <laughs> 네. 네.
진짜 야간 골프 치면 못 찾을 수가 없겠네.
그럼요. 네, 절대 교통사고 안 나는 의상이에요.
<laughs> 네, 안전. 네. 자, 9m 거리의 어프로치 샷인데요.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충분히.
오, 깜짝이야. 아, 좋아요.
자, 과연? 자, 휘는데요.
그만!
그만 가나요?
오, 그만 가야 되는데요. 아하.
자,
나 빼.
괜찮습니다.
그 다음 퍼팅
예.
2m 괜찮죠?
예,
네.
영라입니다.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자, 박소현 프로의 버디 퍼팅입니다.
어우, 뭐라 좋네요.
네.
아우, 장기영 선수의 멋진 샷을 이은 버디 기회죠.
살짝 내리막이고요.
버디 기회. 자, 성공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너무 약한.
있는데요.
와, nice nice.
Nice.
하지만 concede 파.
Nice par, nice par.
파이팅!
박소현 프로가
Nice par. 예, 화이팅, 화이팅.
2m.
스마트하게 치네요.
네.
내리막이다 보니까 그냥
박소현 프로가 아니고요, 파소현.
아, <laughs> 파소현. 네.
박소연.
파소현.
아, 이것도 내리막이네요.
네.
네.
근데 어차피 이게 포섬이면은 넣으면 비기는 거고 안 넣으면 지잖아요, 그죠?
네. 예, 맞습니다. 이 퍼터로 승패가 갈립니다.
자신 있게.
중요한 펫 가나요?
와!
와!
역시 PBA의 아들입니다.
아, 자신 없다고 하셨지만 그래도
네.
전 뭐 이렇게도 치고 뭐 다 칩니다.
파세이브.
<laughs> 네,
네.
예, PBA 아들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어깨 홍보까지.
합니다.
아, 첫 번째 홀부터 양팀 모두 파를 기록하면서
네, 팽팽합니다.
아,
올스퀘어로 출발을 합니다.
재밌습니다, 아주.
네.
자, 이렇게 첫 번째 홀 마무리가 됐고 이제 이어서 두 번째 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 홀은 상품이 좀 걸려 있죠?
예, 맞습니다. 상품이 걸려 있는데요.
자, 그럼 황아름 선수부터 티샷 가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왼쪽으로 꺾이는 파포의 홀이네요.
자, 우리 황프로 편하게 치세요. 예.
편하지 않은 것 같은데?
멀리건 있습니다.
와, good shot!
샷! 와, 뭐 나왔어? 뭐야?
여성 프로들이 잘 치네요.
불이야?
아, 역시 프로는
와, 캐리 거리 보세요, 캐리 거리. 와!
200 거의 14m의 캐리였어요.
나는 캐리로 친다.
알맞은 거리.
아, 나이스 샷.
네, 런 따위는 없다.
네.
아하.
편하게 치세요.
Good shot.
편하게 치세요.
자, 그럼 이제 이어서 박소현 프로.
네, 박소현 프로.
확실히 이렇게 앞에서 또 멋진 샷 나오면 좀, 예, 의식할 수밖에 없거든요.
맞습니다. 의식이 되죠. 맞습니다.
오빠 벙커 괜찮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벙커가 너무 좋다고요?
너무 좋아.
네.
바닷가 한번 갔다 와야지.
벙커 좋아.
자,
자.
소리 좋습니다.
와.
무지개.
이악물.
무지개 나왔어요.
네, 이악문 자, 벙커에
무지개까지 나오나요? 정확히 벙커. 야.
아, 나 좋아해. 벙커 좋아해. 나 좋아해.
아, 예.
박소트라다무스. 네, 뭐 거의 예언가네요.
그쵸, 예언가죠.
앞선 1번 홀에서는 장기영 선수가 벙커샷을 넘겨줬다면 이번에는 박소현 프로가
네. 선수가.
주거니
넘겨줬어요. 예, 주거니 받거니 팀워크가 좋습니다.
오빠 벙커 괜찮아요? 정확히.
그니까요. 자, 벙커입니다.
벙커, 벙커.
네.
주거니 받거니 팀워크가 좋은데요. 사실 두 분이 좀 같이 방송도 하셨죠?
네, 적이었어요, 그때는.
네, 근데 아무래도 인연이 있으셨잖아요.
저기였다.
네.
네, 저희 그 변기수 골프 TV에 한번 출연하셔가지고
아하.
예.
그때 한번 잘 치시더라고요, 역시. 그래가지고 졌죠, 저희가.
졌나 이겼나요?
아이, 이겼죠, 제가.
아, 이기셨군요. 역시.
아이, 근데 잘 치시더라고요. 믿어요. <laughs> 믿으니까 아시죠?
과연 이 칭찬이 18번 홀까지 유지가 될지.
그러니까요. <laughs> 네네.
앞선 경기도 처음에는 칭찬하다가 나중엔 거의 멱살 잡을 뻔했거든요. 네. 장기영 선수입니다.
자, 벙커. 뭐야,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전기죠, 전기.
지구본인가요, 지구본?
자.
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전기
아, 그래도. 예, 나이스 아웃.
전기가 조금 뭔가.
잘 나왔죠?
네, 잘 빼냈습니다.
근데 네.
그럼 우리 황아름 프로 같은 경우는 뭐 이광섭 선수가 나왔던 라이브 레슨이라든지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네.
네.
보셨어요, 정말?
네, 예전에 에로
알겠습니다. 네, 안 보셨다고 합니다, 이광섭 선수.
에로
아, 예.
에로부부 봤다고?
아, 에로.
자, 쳤어요. 자, 자, 자,
잘 쳤다. 잘 쳤어.
이거 좋아요.
누나 장장은
와!
티샷.
네.
저희 와이프가
아, 에로 부부에서 봤구나.
그 장모님이 보고 계시는데 <laughs> 에로 부부에서 봤다고요.
네.
에로 부부. 예.
아, 근데 결과적으로 좋은 샷이 나왔어요.
좋았어요.
예.
멘탈이 강화됐다.
네.
네.
와, 자, 멘탈 강화 효과로 네, 좋은 샷이
아, 좋습니다. 네.
방송할 때 잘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찍네.
네네. 자, 우고 떠드는 와중에 박소현 프로의 퍼팅이시고요.
자.
약간 짧지 않을까요?
가자.
조금 짧죠.
야.
네, 공과의 대화를
나 빼, 나 빼.
아, 나 뺀, 나 빼.
즐기는 박소현 프로입니다.
네, 좀 짧았어요.
네.
짧았습니다.
나 빼, 나 빼.
Not bad.
자, 이제 그럼 다시 황아름 프로.
자, 황아름 프로의 버디 찬스죠?
네. 버디 찬스.
버디 찬스.
이걸 넣게 되면은 이 홀을 가져오게 됩니다.
얼른막 우측 끝.
3m.
네. 오르막 우측 끝.
네.
그렇죠.
네.
얼른막 우측 끝.
자, 과연 짧지 않아야 되는데요.
오!
짧아요.
짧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아하.
괜찮아요.
아, 정말 아깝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야, 그런 말이 있죠. 짧으면은 100년이 지나도 안 들어간다.
네.
네.
그런 말이 있군요. 네,
있습니다.
좀
알겠습니다.
네.
결과, 예.
안 받아주시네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멈추는 느낌.
Never up, never in.
자.
네, 맞습니다.
네.
아, 기억하시는군요.
Never, never end.
Never up, never in.
네. 자, 그럼 이제 장기영 선수에게 기회가 왔어요.
네, 정반대로 좌측 홀 끝입니다.
네. 네.
왼쪽, 왼쪽 끝.
네. 네, 왼쪽 끝, 오르막.
이거 안 들어가면 끝이죠?
아빠 얼른막 왼쪽 끝.
오빠 오르막 왼쪽 끝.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과연 그는
자,
들어갑니다! 와, 장스타!
장스타. 오늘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는데요.
저기는 장스타 부부, 나는 에로 부부.
네.
장스타.
네.
아, 두 팀 모두 지금 시작부터 평화롭습니다.
아, 팽팽합니다.
모두 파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all square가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아직까지는 화기애애하네요.
네.
분위기가.
또 치나요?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홀로 이어지겠습니다.
아하.
잠시 치시기에 앞서서 이 홀은
네.
네.
미션이 있습니다.
미션이 있습니다.
네. 아, 이 미션에서 제가 하나 설명을 드리면 앞선 경기는 굉장히 좀 고생을 하셨던 네
아하.
네.
분 모두 미션인데 우리 신노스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네, 이번 라운드 3번 홀은 존칭 안 쓰기 미션입니다.
네.
아, 여자 타임.
이번 홀까지는 무조건 반말로 가겠습니다.
그래도 시청자한테는 존댓말 써야지, 방송에서.
그러면 벌타 얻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세 번째 홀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네.
야!
야하!
잘한다, 너네. 잘해.
그
잘한다.
자, 감사합니다.
호칭은 야.
호칭? 그냥 하면 돼.
알았어.
그래.
네, 그렇게 하면 돼요. 네.
오늘 프로가
네.
우리 13살밖에 차이 안 나.
자연스러운데요?
자, 우리 이광섭 선수부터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아, 우리 누가 장기영 말하는데 좀 들어주세요.
아, 괜찮아.
<laughs>
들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존칭 나왔고요.
멘트 치려다가 아니 제가 잘 찍는 것 같아가지고 앞에는.
아니, 너 또 존칭 썼어. 좀 전에.
시청자에게.
안 된대.
시청자에게도 안 돼요. 네.
너 존칭 썼어?
무조건 반말이야.
안 썼어.
안 썼어.
썼나?
네, 한 번 썼어요.
잘했어.
한 번.
한 번 썼어.
네, 한 번 썼습니다.
한번.
제작진들이 기가 막혀. 다 찾아내.
네. 저희가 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렇지.
아, 큰일 났네.
자, 우리 이광섭 선수는 오늘 황아름 프로와 함께 팀을 이뤘는데 좀 기분이 어떠세요?
왜? 아름이? 아, 좋지, 아름이.
어떤 면에서요?
뭐 이쁘고, 골프 잘 치고, 그리고, 얼마나 애가, 쉽게?
네. 어떤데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근데 광섭이가 하체가 좋아.
야. 몇 개야? 너 몇 개야?
몇 개나 몇 개야?
22! 아, 그치, 미안해.
네, 존칭 안 생기션입니다.
근데 기영이가 반말하면 좀 열받는다.
광섭이 귀엽잖아 이렇게.
<laughs>
괜찮아.
직속 후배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죠.
아, 그런가요?
요거는 이제 게임대로 게임 치는 거잖아, 그치?
잘 쳤다
자, 오늘
오, 잘했어.
광섭이.
이광섭 선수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잘 쳤다 광섭이.
와, 좋아요.
광섭이 잘 쳤다고 해줘.
자,
지금 효과가 계속 붙고
와,
어, 뭐야?
있거든요.
별 효과.
오케이.
와, 짧아, 짧아, 짧아.
오케이.
뭐야?
네, 짧았습니다.
135m. 네.
나오시고요.
나와주시죠, 이제.
<laughs> 나와주시고요.
예, 들어오세요. 네.
아니, 내가 어디로 간 거야, 공이?
왜 짧았지?
짧았어.
오른쪽 우측에 있는 것 같습니다.
못 올라갔구나.
네.
네, 오른쪽 우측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이어서 우리 장 프로, 장기영 프로 나와주시죠.
약간 당황했어. 아니, 그린이 오른쪽 앞이, 아, 우측으로 갔구나, 공이.
약간.
열렸구나.
자, 가겠습니다.
자, 친다.
장스타의 티샷.
잠깐만, 약간 가면 돼. 약간 열렸지?
너는 계속 전기가 이렇게 나와.
약간 뒷땅이 열렸어, 살짝.
그치?
어? 전기형이야? 장기형이야?
전기요.
전기요.
그쵸?
어?
네.
계속 전기가.
약간.
네.
전기만 주장창 나오네요.
그렇지, 16m.
자, 황아름 프로의 세컨 샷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두 프로님들도 존칭 안 쓰기 너무 겁먹지 마시고 말씀 많이 해주세요.
그러니까요.
아니, 아름이가 말을 한마디도 안 하는데 왜 이러는 거야?
네. 그러니까요.
자, 황아름 프로는
그러니까 말해, 괜찮아.
이게 저희가 말을 너무 안 해도 벌타를 넣겠습니다.
네.
네.
레슨 하시나요, 혹시 레슨?
네.
레슨 하시나요?
레슨? 레슨 하지.
합니까?
와, 단아하다,
잘한다.
혹시 레슨 받는 회원님들한테 한마디 하시죠, 한번.
단아해.
네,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레슨 받는 친구들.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레슨 받는 친구들 말 잘 듣고 앞으로 내가 좋은 정보 많이 줄게.
친구들 잘 듣고.
네, 알겠습니다.
네, 잘 넘어가네요.
네.
16m.
웃으면서 말하니까 기분 안 나쁘네, 별로. <laughs>
자, 이제 황아름
러프.
네, 세컨 샷입니다.
선수의 세컨 샷입니다.
러프에서의 세컨 샷. 조금 까다롭다고 생각할 수 있죠.
잘 쳐.
앞핀이기
자꾸 러프에서
알았어.
때문에.
공을 너무 오래 세우는데?
그렇죠.
네.
자, 이번엔 이기자.
피니치가 예, 까다로워요.
네.
이기자. 16.
이기자.
와!
됐다.
잘했어.
좋은데요?
오케이, 봤나요?
와! Concede 파.
리액션이 시원시원해요.
네.
아름이 잘했어.
불 끈지면서 깔끔합니다.
야, 너 잘 친다. 너 잘 친다.
네. 아름이가 여기서 분량이 나오려면은 소연이가 너보다 좀 나이가 많잖아.
아, 그치.
지금 여기서 뭐라고 하면 돼. 그냥 편하게 할 얘기 있으면.
둘이 만난 지 10년 만에 만났다고 하더라고.
아,
10년 만에 만나요? 10년 만에.
만났대.
더 친하게 지내야지.
하고 싶으면 해봐. 들어줄게.
너는 쉽지.
언니 어프로치 빨리 해봐.
언니, 언니, 언니 나왔습니다.
하나하나 같이 썼으니까 아직까지 괜찮아.
근데 10년 만에 지금 처음 보신 거예요?
응.
그러면 좀 되게 오랜만인데 좀 어떠셨어요?
귀엽다, 귀엽다.
오랜만에 뵀는데.
반가웠다.
반가웠다. 알겠습니다.
반가웠다.
귀엽다.
그땐 완전 대선배였지.
대선배.
대선배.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선배, 뭐 선배는 예.
그런 게
원래 한 살 터 맞습니다.
한 살, 두 살도 엄청 큰 차이라서.
그때 좀 많이 괴롭힘을 당하셨나요?
전혀. 언니 되게
날 뭘로 보고.
빨리 나오는데요?
날 뭘로 보고. 지금 어프로치라도 살짝 열받네. 날 뭘로 보고.
아, 그냥 물어봤어요. 네, 물어봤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박소현 선수 준비해 주시죠.
보겠습니다.
네.
자, 똑같이 concede를
잘했어.
아, 살짝 벗어납니다.
괜찮아, 내가 하면 돼, 내가 하면 돼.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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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부담되는 거리의 파퍼팅인데요.
그렇죠.
전기영.
여기서 정기영 프로가 선수가 실패를 한다면
과연? 자, 장기영 선수는 아니 왜 이렇게 장비가 많이 자주 바뀌는 거죠?
전기영 황금 퍼터.
그러게요. 지금 처음 보는 퍼터인데요.
그러니까요.
사실 이제 전에 시즌 1 때 빨간색 드라이버 그거 썼었잖아.
네, 맞아요. 네네.
그렇죠.
그 기운이 좋고 지금은 이제 골드 이런 것들이 기운이 좋거든.
아,
혹시 협찬인가요?
아니?
사비로?
아는 형님이 주었는데?
협찬 맞네요.
그럼 그 아는 형님에게 한마디 네, 부탁드립니다.
아, 그 이름은 잘 모르는 그 형이 있는데 고마워.
네, 형이요. 또 형이요. 네. <laughs> 자, 좋습니다. 벌타 두 개가 이번에만 추가가 되네요.
당했지?
그래.
고마워.
말 아껴야 돼.
노련하시네요.
이번 홀 이겼다.
자, 퍼팅이라 잘해야 되겠죠 지금?
그렇죠.
네,
네, 파 성공합니다.
지금 정승호 캐스터한테 말렸어요.
네.
당했다. 아,
아, 황희 정승은 저한테 감사해 하셔야죠.
All square, all square.
우리 하나
자.
아, 그러니까는
지고 있었어.
<laughs> 네.
나는 저기
자, 결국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존칭을
누가 장기영 말하는데 좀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존칭. 나 사비로.
아는 형님이 주었는데? 이름은 잘 모르는 그 형이 있는데
네, 형이요. 또 형이요. 네.
언니 어프로치 빨리 해봐. 언니 되게 잘.
너무 빨리 나오는데요?
날 뭘로 보고.
아, 황희정승이 두 번, 박스 오피스가 세 번.
두 번, 네.
세 번.
그래서 벌타 하나를 더 받는 개념으로 황희정승의 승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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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신 거 아니에요, 정기영 씨?
아니 너 말을 너무 시켰잖아. 아, 끝났나요?
끝났.
네네, 끝났습니다.
말을 너무 시켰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미션 때는 제가 또 이쪽에 유리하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 그럼 3번 홀이 마무리됐고 저희는 잠시 후에 네 번째 홀로 돌아오겠습니다.
빠밤.
잘 들어왔다.
오, 좋은데요?
네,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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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편이다.
와! 와! 개그맨 대 개그맨 싱글 매치 미션입니다.
예.
화이팅!
내가
전기가 또 나왔어요.
팔꿈치 엘보 올라나.
이 홀을 내주게 되면 굉장히 크거든요.
안 돼, 안 돼요.
잠깐만요. 지금 거의 결정했는데 왜 자꾸 도와준다고 했잖아요.